저기 물 떨어지는 거 받쳐놓은 거예요?
예, 여기 예, 요거고 또 저기 요 우리 수댕그릇 저기 보이지 여기.
아, 여기 문 안 열려요?
아, 나중에 좀 있으면 나올 거야. 저기.
아, 예, 알았어요. 그냥 예, 2층에 가봐요.
보이지 그지? 여기.
예, 아니, 계량기 지금 잠궈놓으신 거예요?
아, 잠가놨어요. 아, 오늘 물이 보고 세니까.
뭐, 예. 많이 떨어져요?
예, 많이 떨어져요, 많이 떨어져요.
막 떨어지네. 왜 이렇게 애들이 나이 먹고 이렇게 정신 못 차리는 애들이 많냐? 어렸을 때는 안 그러는 것처럼 보이던 놈들이. 아, 쓰레기 같은 놈들. 아, 야, 압력계 6으로 낮춰. 응. 그런 놈들은 아무리 불알 친구라도 다 잘라야 돼. 내가 50이 넘어보니까 다 부질없더라고. 옛날에 어렸을 때 친했던 놈들도. 아. 사방 다. 어씨, 사방 다. 바닥에 물이 꽉 차 있다는 얘기인데 지금. 많이 새도 문제야. 근데 뭐 어떻게든 해결은 되는데. 컴프레서를 바꿔야 되나? 아마. 저기서 시작이니까. 이 앞으로 나왔을까? 아니면 방으로 들어갔을까? 아, 저 컴프레서가 윙, 윙 이렇게 하니까 차라리 계속 도는 게 나은데 바꿔야 돼. 컴프레서 바꿔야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 갖고 내려가고 컴프레서 큰 걸로 다시. 탱크 달린 거 써야 되겠다. 아휴. 잘못하면 양변기 떼어야 될지도 모르겠다. 그렇지요. 아, 지금 온 사방에 다 뽀글거려가지고. 후렌지 있나? 다행히 후렌지는 있네. 이게 공사를 해서 이게 타일 색깔이 바뀐 건지 아니면 처음부터 이랬는지 그걸 모르겠어 지금. 여기가 건물주 사장님도 모르시던데. 뭐 하려고 하면 전화 온다.
밑에 집 쪽에 이제 누수가 발생해가지고 그것 좀 보러 와주실 수 오늘 있으신가요?
아니, 저 오늘은 안 되고요. 아, 제가 다른 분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는 지역 난방인데 근데 평수가 작다고 편한 게 아니에요. 거기 쉽지 않은데. 아니 뭐 쉬울 수도 있지만 작으면 작은 대로 힘들고. 시대에 안 맞게 왜 마스크 쓰고 다니냐?
여보세요?
지금 뭐 일하고 있어? 응?
아니요.
저기 공릉동에 좀 누수되는 데 있는데 빨리 갈 수 있어? 거기 지역 난방이다.
지역 난방이요? 난방에서 그런 거예요?
그것까지는 정확히 몰라 지금.
알겠습니다. 주소 좀 남겨주세요.
나 저는 야, 그리고 그 평수 작고 좀 오래된 아파트니까 너무 뭐 많이 받지 마.
예. 예.
응?
네, 알겠습니다.
어? 알았지? 뭐 무리 없이 소비자가 이해할 만큼 적당히.
네.
알았지?
네.
황 사장한테 얘기하지 마. 오늘 전화 빨리 받네. 전화 빨리빨리 안 받았으면 내가 다른 사람 주려고 그랬는데. 아, 머리 아파. 아, 갑자기 오늘, 아씨, 어제는 아무 일도 없었는데. 저기 다시 밸브 좀 열어줄래? 배관이 어디로 들어가는지 모르니까 내가 지금 상식적으로는 일로 문 앞으로 들어오는 게 맞는데 미친 척하고 또 뭐 이상한 데로. 아, 참. 다 균일하게 들리는데 이런 데서 새는 건 아닐 거고. 아, 얼마나 물이 많이 찼길래 아직도 저기서 물이 나와.
그 전에 새 있던 물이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 이거?
아, 그러니까 여기 차 있는 게 저기 올라오는 거야. 네, 그래도 그나마 여기가 더 센 거 같은데? 잠깐만. 아, 참. 아, 돌겠네, 씨. 진짜. 뭐야? 뭐야, 또. 아, 뭐야, 이거 구배가 안 좋은가 봐. 아씨, 왜 물이 여기 고여있어. 아, 돌겠네. 아, 이거 큰일 났다. 어딜 파야 될지는 감을 못 잡겠다.
그게 제일 중요한 건데, 진짜. 예?
여기 파야 되겠다. 지나갈 만한 곳을 파야지. 다 들리지만.
이거 빼고 여기다가 연결해야 되겠다.
뭐? 아, 왜? 하지 마.
하지마.
아, 이거 고민하지 말고 파자. 고민을 오래 해봐야 소용이 없을 것 같아. 절대 다른 거 하지 마. 내가 시키는 것만 해. 부사수들한테 얘기하는데 절대 내가 시킨 거 외에는 절대 하면 안 돼. 그냥 가만히 구경만 해도 돼. 딴 거 하면 안 돼. 근데 내가 이렇게 말을 해도 내 말 잘 안 들어.
어우, 씨. 아이씨. 저기 가, 계란기 잠궈. 가, 계란기 잠궈, 빨리. 아이씨. 아이씨. 뭐야, 이거. 나왔어?
아줌마가 뭐 물 쓴다 그래갖고.
청소기 같이 생긴 거 있어.
어.
그거 가져가. 조금밖에 안 파는데 뭐야, 이거. 뭔데? 아씨, 그렇지. 거봐. 아이씨, 에이콘 배관으로 공사했네. 역시 예상대로. 아씨. 이 밑에 온수 배관이 있나 보다. 어떤 게 온수고 어떤 게 냉수야. 찾았다.
새는 데가 거기야, 그거?
새는 데는 밑에고, 내가
밑에. 저기 위에는 찍은 거고 좀 전에 하나. <laughs> 근데 새는 데를 바로 찾은 거네, 어쨌든.
내가 찍은 거고.
아이씨, 야, 야, 야.
<laughs>
쪽지게집, 어?
나야 뭐 쪽집게지.
아니, 찍었어도 어쨌든 그 자리니까.
아니, 찍은 건, 그러니까 다행히 차라리 새는 데를 안 찍은 게 나은 거야.
그렇지. 새는 데 찍었으면 모르지.
야, 아까 그거 다시 줘봐. 그거 빨간 거. 잘 이해 못하는 사람 만나면 일부러 찍은 거 아니냐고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지. 근데 뭐, 어차피 고쳐서 물이 멈추니까.
아, 이게 안에 들었구나.
더 코드 꽂아봐. 지금 밑에 게 온수고, 위에 거 이게 일로 이렇게 갖고.
바로 들어가고, 이거.
근데 하필 이렇게 얇게 묻혀놨으니까 내가, 아니, 조금밖에 안 파는데.
왜 이렇게 얇게 붙여놨냐고, 얘.
아니, 이제 수도공사 할 땐 얇게 묻어.
그래서 한 3cm밖에 안 되는데, 거의? 그죠?
한 센치도 안 돼.
2cm.
지금 위에 거 이게 냉수. 이것도 고쳐야 되잖아.
그렇지, 그거. 야, 근데 진짜 할 때 조심해야 되겠다.
잠깐만. 지금 어쩔 수 없이 여기까지 파야 되네. 아,
그 온수 자체는 지금 고여 있는 물이 나오는 거야, 간에 있는 거?
하지마. 여기 퍼져 있는 거. 살짝 맞았는데도 이렇게 한 방에 터지는 거 봐. 이게 약하다니까. 이거 나 엄청 이거 뭉툭하거든, 내 거. 내가 밑에 묶어놨잖아.
그래, 거기도 웃고, 이제 거기도.
자, 여기. 자, 이제 저 빨간 저 밸브 열어봐봐. 이제 확실하게 이제 새는 거 보일 테니까. 야, 근데 이거 참 배관은 어디서 꽈가지고 일로 온 거야, 나. 봐, 여기잖아. 그래가지고, 항상 도와주러 가야 되겠다, 빨리. 지금. 난 또 뭐 물이 많이 떨어진다고 하는 줄 알고 온 건데.
있어요. 아줌마 있어요.
알았어. 뭐 원래 돈을 많이 벌려면 사람을 부려야 돼.
야, 그리고 요새, 아니, 돈이 많이 벌려면 난 저기 했더니, 봤더니, 그렇지, 사람 부리는 거.
어? 어?
자기가 해서 노동으로 벌 수 있는 거는 한계가 있다는 거야.
그래, 나도 봐라.
노동은 한계가 있다는 거야.
내가 언제까지 내가 직접 땅을 파서 돈 벌 수 있다고 생각하냐?
응.
나도 늙잖아. 응? 언제까지 내가 이렇게, 나 이제 팔팔하지 않을 시기가 온다고. 그러면 나도 이제 고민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부터 잘 될 때 대비를 해야지, 미래에 대해서.
응? 응. 아, 근데 나도 참 고민이 많다. 그냥 나도 남들처럼 소개비나 받고 교육이나 시키면서 학원비처럼 받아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나 막 그런 생각도 가끔은 들어. 내가 왜 쉬운 길을 놔두고 왜 이렇게 하고 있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나도 많아. 솔직히 말해서 나도 뭐 돈 많이 벌고 싶지 편하게. 근데 실제로 돈 많이 버는 사람들은 나처럼 하는 게 아니야. 아랫집도 고치고 윗집 뭐 보험 처리하면서 막 보험 청구 잔뜩 해가지고 막 진짜 뭐 보면 내가 와 내가 바보지. 응?
기업처럼.
아니 그러니까 쉽게 돈 버는 방법 막 4, 500만 원 그냥 벌어. 응? 위아랫집 해가지고 보험 처리해가지고 어?
음.
아 진짜 나보고 왜 그렇게 안 하냐고 하는 사람들 있다니까?
정부를 위한 다
쉬운 길을 놔두고 왜 이렇게 힘들게 정직하게 찾아서 고쳐줄 생각을 하냐고. 어? 더 쉽고 돈 많이 버는 길이 따로 있는데. 나 그런 말 많이 들었어. 두고 보면 그래. 야 아랫집 그래 그래.
같은 동종업주 있는 사람들이.
야 돈 많이 버는 사람들은 유튜브 안 한다니까.
그래, 그 알겠어.
야 미쳤냐? 유튜브 왜 그거 할 시간이 어딨냐? 돈 벌기 바쁜데.
아니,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 가르쳐 주려고 하지도 않.
응?
너처럼 부지부지해갖고 찍는 사람 별로 없을 거야, 내가 알기로는. 자세히는 안 봤지만.
아유 그냥
원래 기술이라는 건 노하우를 안 가르쳐 주려고 하잖아, 사람들이 대부분.
안 가르쳐주지 씨. 뭐 별것도 아닌 거 요만큼도 안 가르치려고 그래 사람들. 어?
근데 너는 지금 보면 다 거기 이렇게 오픈이 돼 있잖아.
내가 가르쳐주잖아. 응?
어? 그러니까 그런 것도 쉬운 저거는 아니야.
응.
내가 볼 때 그래.
응. 난 다 가르쳐줘.
가르쳐 준다고 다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기술자들이 들어와서 보겠지.
아, 근데 가르쳐줘서 할 수 있는 사람이 꼭 가르쳐, 눈앞에 놓고 패를 보여줘도 모르는 사람이 있는 거야.
저도 못해요. 그래, 맞아.
응? 근데 나는 그래도 내가 뭐 최고는 아니지만 내가 하는 거 보고 좀 제발 좀 엄한데 파지 말고 많이 파지 말고 좀 깔끔하게 그냥 조금 파고 빨리빨리 해결하라는 뜻이야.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다. 가르쳐 주는 거야 내가. 응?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요만큼도 안 가르쳐 주려고 그래. 요만큼도 요만큼도. 응?